지방선거를 일 년 앞두고 지역 국회의원과 기초단체장의 불화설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내년 유월 지방선거를 일 년 앞두고 지역 국회의원과 현 기초단체장과의 불화설 지역이 지역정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지역이 대구의 달성군과 경북 영천입니다. 대구 달성군은 현 국민의힘 티케이의원 중 가장 의정활동에 두각을 나타내는 재선의 추경호 의원이 버티고 있고, 경북 영천은 청도와 함께 지역구를 가진 재선의 이만희 의원이 국민의힘 경북도당 위원장으로 경북 민심을 아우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 지역의 기초단체장들인 김문오 달성군수와 최기문 영천시장과 척을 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김 군수와 최 시장 모두 무소속 기초단체장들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지역구 의원들과의 앙금이 아직도 풀리지 않으면서 이들 두 단체장들은 무소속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보수심장 티케이 정서를 감안하면 내년 지방선거에서의 힘쏠림 현상은 당연히 국민의힘 지역구 의원들에게 모아집니다. 하지만 대구 달성과 경북 영천의 경우 민심이 두 개로 쪼개져 있는 상황입니다. 신뢰와 신망은 아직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윤소윤이었습니다.